아마 이 영상이 제 채널의 아이덴티티와 앞으로의 방향성을 설명해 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쓰는 구글 시트로 만든 주식 배당금 가계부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아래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데이터 시각화, 각 종목별 비중을 시각화해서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주식, 미국 주식으로 나눠서 각각 몇 퍼센트씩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배당금, 배당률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매수가 기준, 현재 주가 기준의 배당률을 확인하고요. 지금까지 받은 누적 배당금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년 혹은 매월 받는 배당금을 기록해서 하나의 화면에서 관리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보유 종목 포트폴리오. 한 화면에 내가 가진 모든 종목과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각 종목별 매매 기록을 관리할 수 있어요. 매매 복기표를 만들어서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이제 사무실에서 구글 시트를 쓰는 게 많이 대중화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엑셀만 썼었는데 갈수록 누군가하고 함께 작업하고 공유를 할 일이 많아지고 있어요. 구글 스프레드시트, 이거 덕분에 많은 것들이 이제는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넷만 있으면 한 개 파일로 여러 명이서 공동 작업도 할 수 있고요. 다른 프로그램들하고 연동해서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데이터를 가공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당연히 주식과 관련해서도 구글 함수를 이용해서 주식과 관련된 데이터를 뽑아낼 수 있고, 데이터 크롤링을 통해서 여러 사이트에서 보이는 내용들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제는 이걸 이용해서 주식을 관리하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구글에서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이용한 배당 관리 툴을 검색해보면 이미 상당히 많은 템플릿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 중에서 괜찮아 보이는 걸 찾아서 필요한 내용만 짚어보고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가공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몇 년 전에 여기서 발견했던 양식 중에 하나를 한글로 변환해서 훨씬 깔끔하게 쓰시는 분을 발견했습니다. 파이낸셜 프리덤이라고 하는 블로그를 운영하는 빈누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처음에 이 시트를 한글화 작업을 하셨어요. 그런데 몇 년이 지나면서 크롤링했던 함수가 인식이 안 되기도 하고요. 추가로 넣고 싶은 게 많다 보니까 이걸 제 방식으로 수정을 좀 했습니다. 이 모든 건 누군지 모르는 이 미국인 그리고 빈누님 덕분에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아쉽게도 재작년부터 블로그 운영은 더 이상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시트를 쓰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설명글에 구글 설문지 링크를 넣어 두었습니다. 먼저 댓글을 작성하신 다음에 이미지로 캡처하셔서 업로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링크를 받으실 메일 주소를 넣어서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당연히 물론 구독은 필수는 아니지만 이 영상 보시고 이 시트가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 구독해주시면 언제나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가급적 한두 시간 내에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메일을 받으시면 이런 링크가 갈 거예요. 여기서 사본 만들기라고 하는 거를 클릭하시고요. 이걸 클릭하고 나면은 바로 이렇게 첫 화면이 나올 겁니다. 이제 공유받으신 구글 시트를 보면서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전 이걸 배당금 가계부라는 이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주식 수익률에 집중하기보다 배당금 자체에 특화되어서 관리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매일 바뀌는 주가보다 배당금 관리 자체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보유 종목도 함께 관리하면서 배당 내역들을 정리하기 위한 가계부로 쓰고 있어요. 이 시트는 단기 투자자보다는 매매 횟수가 적고 배당주에 투자하는 장기 투자자를 위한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화면인 포트폴리오입니다. 위의 부분은 하나도 건드릴 게 없어요. 현재 환율이 나오고요. 연간 배당금을 두 가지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각 종목의 섹터를 11개로 나눠서 각 금액과 비중을 확인할 수 있고 자산 비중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작성할 부분은 파란색하고 초록색 부분이에요. 우선 종목명, 코드, 국가, 자산분류, 시장, 업종 이 부분을 입력을 합니다. 현재 한국 주식하고 미국 주식이 조금 다른데요. 미국 주식은 코드만 입력을 하면은 종목명은 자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보유한 매수가와 주식 수량을 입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수일만 입력하면 끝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삼성전자 한번 입력해 볼게요. 삼성전자 005930 입력합니다. 똑같이 한국 주식이고요. 국내 주식, 코스피, 뭐죠? 정보기술 이렇게 입력을 할게요. 현재 주식수 20개를 보유하고 있고 매수가는 63,000원에 샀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고 나면은 현재 손익이 나오고 내가 가지고 있는 매수가, 현재가가 같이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 미국 주식 한번 입력해 볼게요. 미국 주식은 여기는 쓰는 게 아니고요. 바로 옆에 있는 종목 코드 ticker만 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애플을 써볼게요. AAPL이라고 입력을 하면은 바로 애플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인식이 되죠. 자, 똑같이 미국 주식 그냥 똑같이 쓸게요. 그냥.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보유 주식 제가 10개를 가지고 있고 매수가는 150달러다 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면은 달러뿐만 아니라 원화로도 바로 가격이 나와요. 현재 환율을 기준으로 원화 기준의 매수가하고 현재 가격도 함께 표기가 됩니다. 자, 우리는 원화 기준으로 합산 가격을 함께 볼 수 있어요. 내가 달러를 총 얼마 가지고 있고요. 이걸 다 했을 때 원화 기준으로는 얼마가 된다라는 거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핵심은 배당금인데 일단 다음 화면으로 한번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이 시트라고 생각합니다. 배당금 기록도 마찬가지로 파란색 부분만 작성하시면 돼요. 날짜를 쓰고 종목은 국내 기업은 회사명 그대로 쓰고 미국 회사는 ticker만 입력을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배당금도 한국 회사라면은 원화 기준으로 그냥 쓰고요. 미국 회사라면은 달러 금액으로 받은 금액을 그대로 쓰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제가 예를 들어서 애플을 기준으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똑같이 날짜는 22년, 23년으로 할까요? 23년 1월 1일에 배당금을 받았다고 가정을 하고요. 애플을 제가 받았다고 합시다. 애플에서 예를 들어 배당금을 100달러를 받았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작성을 하면은 회색 부분이 작성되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종목명이 바로 나오고요. 환율도 현재 기준으로 1월 1일자 기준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입력되는 환율은 옆에 배당금을 받은 날짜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의 환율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것을 꼭 감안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면 이제 배당 추이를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2023년 애플에서 받았던 배당금이 원화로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과거에 기록했던 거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2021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당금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고, 만약에 연도를 바꿔서 2022년에는 다른 것까지 추가가 되어서 한꺼번에 나오는 거를 볼 수 있네요. 자, 이 중에서 내림차순으로 정렬이 됩니다. 금액 기준으로 내림차순이 정렬이 되고요. 가장 많이 배당금 받은 거, 예를 들면 2022년은 삼성화재 우선주 가장 많이 배당받았네요. 이렇게 배당금 순서로 쭉 기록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월별 배당금 합산해서 금액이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데이터 시각화 부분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력하실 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시각화해서 보기만 하는 시트예요. 포트폴리오에 입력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주식들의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한국 주식, 미국 주식을 각 종목별 비중이 몇 프로인지 볼 수 있고요. 다음은 섹터별로 몇 프로인지 또 볼 수 있습니다. 섹터는 총 12개가 있습니다. 조금 내려보면은 종목별 배당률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두 개가 있어요. 국내 주식이 두 개 있고요. 미국 주식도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매수가 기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다른 하나는 매수가와 현재 주가를 기준으로 비교해본 배당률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대신증권 우선주를 한번 볼게요. 현재 주가보다 만약에 내가 산 매수가가 낮다라고 하면은 매수가 기준 배당률이 훨씬 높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반대라면은 현재가보다 내가 매수한 가격이 더 비싸다라고 하는 거겠죠. 자, 저는 주식 투자할 때 배당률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사실 주가는 매일매일 바뀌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가 기준으로 배당률은 당연히 매일 달라질 거예요. 그런데 내가 샀던 매수가 기준으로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1년에 한 번씩 배당금 발표가 나오면 그제서야 배당률이 바뀌겠죠.
매수가 기준으로 배당률이 높을수록 주가 수익률도 그만큼 높다라는 뜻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더 내려보면은 종목별 누적 배당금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주식은 1,000원 단위고요. 미국 주식은 1달러 기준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포트폴리오 화면으로 한번 돌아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배당률 부분이 보일 거예요. 만약에 내가 산 종목이 현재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배당금을 만약에 몇 년 동안 받았다면 누적 수익률은 반대로 플러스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0%인데 배당률이 10%씩 3년 동안 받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런 경우 3년 누적 수익률은 결국에 플러스 10%가 될 겁니다. 물론 주가도 배당률도 플러스인 게 가장 좋겠는데 현실적으로 모든 종목이 빨간색인 거는 쉽지 않아요. 자, 이 시트에서는 연간 배당금을 합산해서 한꺼번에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받았던 배당금 그리고 앞으로 받을 배당금을 함께 볼 수 있어요. 자, 조금 아쉬운 거는 미국 주식 배당금은 야후 파이낸스 홈페이지를 통해서 크롤링으로 실시간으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주식은 크롤링이 가능한 사이트가 이제는 거의 없어가지고요. 지금은 수작업으로 입력을 해야 합니다. 이게 좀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로 매매 내역을 관리하는 시트도 있습니다. 이것도 한국 주식, 미국 주식 시트가 각각 있는 거고요. 여기서 매수, 매도를 제가 클릭한 다음에 하나씩 입력해서 매매 이유를 작성해서 기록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왜 샀는지, 반대로 왜 팔았는지를 기록하면서 항상 투자 복기를 하는 편이죠. 수익이 나서 팔았는데 팔고 나니까 더 올라버려서 아쉬운 경우도 있고요. 반대로 더 떨어질 것 같아서 팔았는데 오히려 주가가 오르는 경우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은 제가 쓰는 배당금 관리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구글 시트를 활용해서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관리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식쇼퍼였습니다.